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 3월 등록 2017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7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뒤쪽 양 휀더, 트렁크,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조수석 앞 휀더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는데요. 교환이 있다고 해서 기능적으로 이상이 있지는 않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는데요. 저렴한 EQ900 차량 찾으시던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시스트 high beam 기능도 있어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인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이 풍부하게 적용되어 있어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교환된 부위 먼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양 휀더가 교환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단차가 있거나 색이 바라지는 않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조수석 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그리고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가 여기 안쪽인데요. 여기가 이제 리어 패널이고요. 여기 이제 스페어 타이어 밑에 있는 곳이 트렁크 플로어 부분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휀더도 교환이 있는데요. 이렇게 교환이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참고하시고 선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자식 4륜구동이 적용되어 있어 비나 눈이 많이 오는 지역에서도 안전하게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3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뜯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7만 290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날로그 시계 적용되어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차량 키는 아쉽게도 하나가 있는데요. 전자기어봉 좌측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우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가서 이렇게 교환이 있다고 해서 기능적으로 이상이 없으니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인데요. 뒷좌석 시트 컨디션 역시 양호한 편인데요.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이렇게 2열 시트에서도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7년식 제네시스 EQ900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의 차량입니다. 아쉽게 교환 이력은 있지만 기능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1,890만원입니다. 저렴한 EQ900 차량 찾으시던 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